다 같이 사도신경 하심으로 오늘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51장입니다. 351장입니다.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우리 대장 예수 길을 들고서 접전하는 곳에 가신 것 보라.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원수 마귀 모두 쫓겨가기는 예수 이름 듣고 겁이 남이라. 우리 찬송 듣고 지옥 떨리니 형제들아 주를 찬송합시다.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세상 나라들은 멸망당하나 예수 교회 영영 왕성하리라. 마귀 권세 감히 해치 못함은 주가 모든 교회 지키심이라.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백성들아 와서 함께 모여서 우리 모두 함께 개가 부르세. 영원토록 영광 권세 찬송을 우리 임금 주께 돌려보내세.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아멘. 우리 이 시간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허락하신 하나님, 오늘 삶 가운데 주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믿는 사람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께서 말씀하여 주시고 그 말씀 따라 걸어가는 우리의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한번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원하시는 복된 아버지 주님 자리에 있을 수 있도록 주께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오신 아버지 주님, 아버지 늘 아버지 세상에 살아갈 때 아버지 오늘 주님의 동행하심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아버지 우리 복된 삶이 되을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을 아버지 사랑하며 아버지 주님으로 걸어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간절히 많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이 주 앞에 온전히 아버지 드려지는 아버지 산 제사가 되어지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을 찬양하는 자리에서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말씀은 요한일서 5장 1절로 12절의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5장 1절로 12절에 있는 말씀, 신약성경 393페이지입니다. 신약성경 요한일서 5장 1절로 12절에 있는 말씀 393페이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12절은 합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증언하는 이가 셋이니 만일 우리가 사람들의 증언을 받을진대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도다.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그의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시는 것이니라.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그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333 비전으로 한국의 시대를 준비하라. 잃은 영혼, 예수, 교회, 예배를, 아멘. 오늘 말씀은 요한일서 5장 1절로 12절에 있는 말씀을 읽고 우리 생각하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아침에 나오면서 핸드폰을 보니까 온도가 영하 14도를 찍었는데 오면서 우리 성도님들이 많이 오실 수 있을까 생각을 했는데 오늘 이렇게 이 추위를 뚫고 오신 여러분을 보니까 여러분이 승리자인 줄로 확신합니다. 오늘 <clears throat> 이 말씀 <clears throat> 읽어보면서 4절 말씀 보니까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이 표현을 쓰고 있는데요. 이 세상을 이긴다 하는 이 말이 오늘 이 본문 말씀 속에서 저에게 많이 와닿습니다. 세상을 이겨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을 이겨야 하는 대상입니까? 아니면 여러분 어떻게 세상을 평가하고 계십니까? 오늘 말씀 가운데 주님은 요한을 통하여서 세상을 이겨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세상을 이긴다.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면 세상을 이길 이유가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이 그들의 삶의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세상에 속해 있지만 세상에 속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하늘에 속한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 이 세상을 이겨야 한다는 말, 저는 세상을 벗하지 않은 사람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고 저는 이 말씀 통해서 도전을 받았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세상을 이기고 계십니까? 세상을 이기는 확신을 또 그런 삶을 살고 계십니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세상을 보는 눈이 열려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 또 그 삶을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줄 줄로 믿습니다. 세상을 이기는 믿음을 갖는 시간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세상을 이긴 사람으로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을 이기는 사람, 어떤 사람이 과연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가? 누가 감히 세상을 이기려 하는 자인가? 오늘 성경은 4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긴다. 예, 그렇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가 세상을 이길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지 아니하면 결탄코 세상을 이길 수 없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을 이길 생각조차 하지 못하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하는 사실을 다시 한번 인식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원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요 선물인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나기를 소망하는 자마다 하나님께서는 그 은혜를 베푸신다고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주 예수를 믿는 사람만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이 된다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사람, 그 사람만이 세상을 이길 수 있고 온전한 승리를 가질 수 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것은 그 안에 성령이 임해야지만 가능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 믿음이 선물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난 사람, 그 사람이 세상을 이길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한 사람, 하나님의 나라를 확신하는 사람이 세상을 이겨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사람이 세상을 이길 수 있고 세상이 우리를 다스릴 수 없는 삶이 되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을 이기는 사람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오늘 요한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을 더 커 보이고 세상이 더 좋아 보인다면 우리가 세상을 이길 수 없을 것입니다. 3층천에 올라갔던 사도 바울도 세상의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길 수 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냐면 하나님의 나라를 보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clears throat> 예수님을 알아갈 때 세상을 버릴 수 있고 세상을 이길 수 있고 세상의 것을 배설물로 여길 수 있다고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서 그 오늘 말씀 가운데에 그 세상을 이긴 사람의 그 특징을 요한 1서 전체를 통해서 요한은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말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은 계속 형제를 사랑하라고 말하고 있으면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요 또 형제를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말을 해주고 있으면서 오늘 하나님의 아들로서 세상을 이기는 사람의 특징은 형제를 사랑하는 사랑으로 이 땅을 살아간다고 오늘 성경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5장 1절로 2절에 있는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킬 때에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 아느니라. 예, 바로 세상을 이긴 사람의 특징, 바로 형제를 사랑함으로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오늘 성경에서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이긴 자로서 세상을 부러워하지 않고 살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또 하나님의 말씀인 형제를 사랑함으로 우리가 그 행함의 진실함으로 나아갈 수 있다고 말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가장 큰 증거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라고 오늘 요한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형제를 사랑하는 그 자리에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힘을 통하여서 가능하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부터 하나님부터 나지 아니하면 세상을 이길 수 없고 하나님부터 난 사람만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승리를 얻을 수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으면서 5절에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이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세상을 이긴 사람으로서 그 이긴 사람의 특징인 형제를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리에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상을 이기는 자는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믿는 사람으로 형제 이 땅의 삶을 사랑으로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그 모범을 보여주셨고 이 십자가에 죽기까지 세상을 사랑하셨고 세상을 사랑하셨기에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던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가 있습니다. 스데반 집사도 사도행전 7장 60절에 죽어가면서 저들이 하는 짓을 알지 못한다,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라는 간구를 올릴 수 있었던 것, 바로 세상을 이긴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형제를 사랑하는 자리에 섰기 때문에 이런 고백이 나올 수 있었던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 세상을 이긴 사람으로서 성도를 사랑하고 우리 형제를 사랑하는 자리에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서 요한은 5장 6절부터 말씀하기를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니 곧 예수 그리스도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이니라. 증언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은 합하여 하나이니라. 만일 우리가 사람의 증언을 받을진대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도다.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그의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시는 것이라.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하였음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으면서 세상을 이긴 자로서 형제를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증거가 있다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을 이긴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증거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살아가는 증거가 우리에게 주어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증거를 하나님으로부터 받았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3장 22절에 예수님께서 물로 세례를 받으실 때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성령이 형체로 비둘기같이 그에 강림하시더니 하늘에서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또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앞두고 변화산상에 계실 때 마태복음 17장 5절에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주께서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분명한 증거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됨을 하나님께서는 증명해 주고 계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이긴 사람으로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된 증거를 우리에게 보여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증거를 우리 안에서 증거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10절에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안에 이 증거가 오늘 하루 삶 속에서도 계속 증거되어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노아는 창세기 6장 9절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증거해 주고 계십니다. 이것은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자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불어주셨을 때 분명히 이러한 증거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는 걸 꼭 기억하시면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11절부터 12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으로 우리에게 증거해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세상을 이기는 자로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자로 증거가 있는 삶으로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증거가, 영생을 소유한 사람의 증거가 우리 삶 속에서 드러나기를 주님은 간절히 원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있다고 하는 것을 의심하시는 분은 아마 아무도 없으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영생을 소유한 사람으로 그렇게 살아갈 줄로 믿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는 영원히 살 것을 압니다 라고 우리가 모든 사람 앞에서 당당히 증거할 수 있고 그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그 넉넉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로 17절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렇게 말했을 때 베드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하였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크게 칭찬하시며 바요나 시몬아 <clears throat> 네가 복이 있도다. 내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지금 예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그 증거, 그 고백, 그것을 우리 성령께서 허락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 증거를 소유한 사람으로 저희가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 성령이 아니고서는 누구도 주를 고백할 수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우리의 마음에 계시다는 것을 확신하면서 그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자로 넉넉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영생을 소유한 자, 세상을 부러워하지 않고 세상의 노예가 되지 않고 세상을 정복하고 세상을 이기며 형제를 사랑하며 하나님의 증거를 받은 삶을 얻고 살아간다고 오늘 요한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삶 속에서 늘 이러한 증거, 영생의 소망을 소유한 자로서 풍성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오늘 우리 하루의 삶이 되어줄 수 있기를 바라며 우리의 인생이 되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주 예수님보다 더 좋은 것은 없다고 하는 이 고백이 그저 우리의 지식으로 머무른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의 증거를 받으며 세상을 넉넉히 이기는 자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줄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사도 요한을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가 세상을 이긴 사람이다. 세상을 아버지 정복한 사람이다. 하나님, 하나님의 증거를 가진 사람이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시며 아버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 그 하나님이 주신 그 능력과 영원한 생명으로 이 땅에서 아버지 넉넉한 삶을 아버지 살아가는, 세상을 아버지 이긴 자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다시 한번 담고 아버지 우리가 처한 곳에서 또 아버지 우리가 있는 곳에서 하나님 우리가 정말 세상을 이겨가는 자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점검하며 우리의 위치를 돌아보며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귀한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허락하셔서 세상을 이긴 사람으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셨는데 이 귀한 은혜를 하나님 저희들 망각하지 않고 하나님 주신 은혜를 아버지 선용하며 아버지 우리가 이 세상을 향하여 아버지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귀한 복된 삶 되어줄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